몰랐잖아요. 근데 이 풍선을 여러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자, 보세요.
원래 이 풍선을 제가 제일 좋아해요. 어디 가나 이걸 원래 경매를 시켜서 원래 전도 한 명이 올 사람, 세 명이 올 사람, 10명이 올 사람 해서 원래 그렇게 해서 어린이 전도를 많이 하고 있고요. 다 이 풍선을 엄청 좋아해요. 그리고 어린이들한테 줄 때는 또 원래 제가 생활의 달인에 여러 번 나왔는데 원래 달인 스티커까지 붙여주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 있는 뒤에 친구, 그 친구 한번 나오세요. 자, 여기 달인 스티커까지 붙여서 이거 다른 도시에서 이거 받으러 박 터진다, 진짜. 너 혼자밖에 안 보여서, 오, 저기 꼬마애 한 명 더 보인다. 미안하다. 그 다음 작품 줄게. <laughs> 자, 이렇게, 신기하죠, 풍선이. 이런 풍선은 안에서 일정한 입의 호흡을 통해서 정확한 일률적인 풍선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다음 주에 친구 한 명 전도해야 돼. 안 해오면, <laughs> 안 해오면 풍선이 터질 거야. 너 여기 있어, 그러면. 자, 이번에는 그 사과나무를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신기한 사과입니다. 추석이니까요.
자, 이것은 제가 만든 건데요. 창작해서 이런 그 물이 이렇게 사과가 빨대로 빨아먹고 있는 그런 사과예요. 그래서 제일 싱싱하고 건강한 사과예요. 그래서 이 친구가 나중에 전도 많이 해서 교회를 빨리 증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전도 많이 해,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, 일단 묘기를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요. 왜냐하면 이거 온몸 운동이기 때문에. 자, 이번에.